형, 누나들, 구독 좀 눌러줘.
저 무지개 너머 어딘가 아주 높은 곳에 언젠가 자장가에서 들었던 그런 곳이 있어요. 무지개 너머 파란 하늘과 당신이 꿈꿔오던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영화 오즈의 마법사 OST Over the Rainbow의 가사였습니다. 여러분도 주인공 도로시처럼 무지개 너머 어딘가 꿈의 세상에 가본 적 있으신가요? 모든 걱정이 레몬 방울처럼 사라지는 그곳. 오늘의 영상과 함께 모든 걱정은 잠시 잊고 무지개 너머의 세상을 한번 꿈꿔보는 건 어떨까요? 우티비의 앤디입니다. 재개발 지역으로 많은 집들이 비어있는 황량한 거리 가운데 꿋꿋하게 자리를 지키며 있던 대성집. 하지만 재개발이라는 힘 앞에 지금의 자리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을 하기 전에도 하고 나서도 24시간 불을 밝히고 장 안에서 몰려드는 주당들의 밤과 아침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할머니 대로부터 시작해 3대째인 지금의 사장님, 서넛이 일하는 좁은 주방과 1967년부터 쌓인 물때, 똑같이 늙어버린 커다란 솥, 하루 2시간 반을 빼고는 항상 해장국이 끓고 있는 대성집. 밤사이에 진하고 아침이 되면 다시 옅어지는 해장국에는 직접 말린 우거지의 양지와 내장이 잡다한 자투리가 다 들어갑니다. 매해 봄 온 가족이 매달려 담근 된장과 간장을 푼 진득한 국물에 푹 익은 우거지와 콩나물, 두툼한 선지 몇 덩어리에 고기 조각을 듬뿍 얹은 것이 어머니 대성집 해장국입니다. 이전을 하게 되며 깔끔한 인테리어에 1층에서부터 3층까지의 확장과 대성집 외부에는 가게의 역사를 말해주는 낡은 가마솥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서울 3대 해장국집인 대성집. 해장국마다 약간의 국물이 다른 느낌적인 느낌. 국물 한 숟가락 약간은 니글하지만 1초 후에 구수한 소기름과 우거지로 속을 코팅해주는 느낌. 전혀 느끼하지 않고 전날 불금을 혼자 달렸던 저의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다행감. 솔직히 저는 선지를 먹지 못합니다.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습니다. 국물 한 숟가락에 신뢰가 쌓이고 선지를 도전해보았습니다. 선지 너무 고소하고 전혀 불쾌감이 없더군요. 빨라지는 손, 국물의 구수함에 선지라는 첫 선입견을 없애고 편안하게 먹었습니다. 코로나 제한이 풀리며 영업시간은 24시간, 가마솥에서 국물이 끓여지는 시간도 24시간. 오늘은 이곳입니다. 우와, 아, 여기 이게 우거지인가? 여기 우거지가 들어갔구나. 선지도 있구나. 한번 먹어볼까? 아, 칼칼하게 먹어야겠어.
와, 이거 넣고 먹으니까 맛있네. 와, 맛있다. 선지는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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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오는지 사람들이 이해를 하겠다. 맛있네. 칼칼하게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와, 좋다. 와.
아, 잘 먹었다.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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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